우리가 지난 주일에 그 기도 생활의 축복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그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무엇이 열렸다고 했죠? 예, 하늘이 열렸다고 그랬습니다. 또 무엇이 내려왔다고 그랬습니까? 성령이, 예, 비둘기가, 비둘기 같은 형체로 성령이 내려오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들렸다고 그랬죠? 예, 하나님의 음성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어, 자신의 어떤 그 존재라고 할까요? 정체성이라고 할까요? 그 소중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다. 언제 그랬다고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주어지는 그 소중한 축복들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기도에 대한 말씀을 계속 나누는데요. 기도가 무엇이며 또 기도를 통해서 어떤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는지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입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인데 이 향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이것은 하나님께로 늘 올라가는 그 향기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번제를 통해서 번제나 뭐 화목제나 어 여러 소제나 여러 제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어, 그러한 그 구약의 제사, 뭐 속죄제, 속건제, 번제 이런 제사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번제를 드릴 때 그 태워서 드리는 그 제사가 있었습니다. 예, 태워서 드릴 때 그 향기가 어, 그 연기가 올라가는데 그 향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 신약에서는 어, 구약처럼 짐승을 잡아다 태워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단번에 제물이 되어 주셨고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천사가 그 기도를 금대접에 담아서 하나님 앞으로 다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는 향기입니다. 성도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 기뻐하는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천사가 어, 지금 금, 어, 거기에 그 장로들과 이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각각 금대접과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래서 그 천사가 그 금대접, 그 금대접 안에 향이 가득한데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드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기도들을 천사가 다 금대접에 담습니다. 그리고 이 향을 성도의 기도가 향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의 향이 끊어지지 않고 밤낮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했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에도 기도하지만 또 무시로도 기도하고 우리가 길을 걷다가도 기도하고 또 정시 기도, 우리 뭐 새벽 기도이든 교회에 정해져 있는 시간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든 우리가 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쉬는 것은 사무엘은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나는 범하지 않겠다. 그리고 선하고 의로운 것을 부지런히 가르칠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명자, 기도의 사명자. 사무엘은 선지자이기도 하고 또 사사이기도 하고 지도자의 삶을 살면서 기도하는 것이 소중한 사명임을 깨달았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아멘. 사무엘은 이렇게 너희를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서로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사의 사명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소중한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 장로님들, 우리 장로님들 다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하시는 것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려고, 우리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그렇게 기도하시려고 어, 교회 나와 수많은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밤늦도록 일하시고 새벽 기도 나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코 범치 아니하려고 우리 수많은 성도님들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향기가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기도는 간구와 간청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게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간구라고 하는 말은 청원한다, 요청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간구하고, 간구의 기도, 간구는 간절히 우리가 구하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인데 이것이 오늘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은 간구하는 자와 늘 함께 하시고 가까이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 기도가 하나님과의 그 대화가 되기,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늘 묵상을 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칠 절에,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을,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막 불안이 엄습해 올 때가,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게 됩니다. 그 축복이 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간구한다는 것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말씀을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 말씀이 잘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기도의 삼 단계라고 합니다. 첫째는 구하는 것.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신다. 구하는 자가 받게 된다는, 하나님이 주시니까, 하나님이 주시니까 받게 돼. 찾으라. 다음 찾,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열려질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기도는 간구와 간청이라고 해요. 간, 이 간청이라고도 하고, 개역 한글판에는 강청이라고 했습니다. 강청의 기도, 간청의 기도 같은 의미입니다. 막 떼를 쓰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끄러워지, 부끄러워하지 않고 꼭 달라고 간청하는 것. 자녀가 부모에게 하듯이. 그 기도가 대표적인 그 기도, 여러 기도회가 나, 그 기도, 강, 이 간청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하를 보면 가나안 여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어, 우리 한번 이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 어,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두로와 시돈 지방은 가나안 땅이에요. 이십이 절 말씀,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아, 이 가정은 예쁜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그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 들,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딸 자체가 막 흉악해진 것입니다. 말을 듣고 안 듣고가 문제가 아니라 아예 흉악한 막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고치려고 이렇게 저렇게 노력을 해보다가 예수님이 그곳에 오신다는 말씀 듣고 나가서 다윗의 자손이여 소리 지릅니다. 이 간청하는 것은 막 소리를 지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말씀도 안 하십니다. 답답하죠. 막 제자들이 어, 선생님, 저 여자가 저렇게 소리 지르고 그러는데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그 양을 찾으러 왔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부터 이십사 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냈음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아멘. 그런데 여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간청하는 기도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절하면서 예수님 앞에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내 딸을 고쳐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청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간청하면 그래 알았다, 한번 도와줄게, 그랬으면 좋은데 아 예수님은 더 무서운 소리를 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 어, 아주 무서운 소리죠. 왜냐하면 그 유대 사람들이 그 이방 사람들을 아예 개 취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떡은 자녀에게 주어야 하는데, 이 기도응답을 자녀에게 주어야 하는데 아, 그거 이방 사람에게 줄 것이 없다. 그런데 그 여자는 주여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 아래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부스러기라도 줬사오니 은혜를 주십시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간청하는 기도 포기하지 않고 주여 옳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은혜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 딸이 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가나안 여인, 여인을 향하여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십니다. 그리고 그 딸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는 간구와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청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기도해야 응답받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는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따라해. 기도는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기도는 깨어있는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신약성경에는 이 말씀이 스물두 번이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깨어있으라, 이 깨어있으라고 하는 것은 준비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쉽게 잠들어, 잠들기가 쉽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기도하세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세요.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어서 툭툭 떨어지도록 기도하고, 아버지여 이 잔을 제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애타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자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하시고. 아멘. 나와 함께 깨어있자. 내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있는 그 상황에 깨어있자라고 하는데 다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삼십구 절 말씀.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사십 절 말씀 또 잠들어 있는 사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가 없다.
아멘. 주님은 잠들어 있는 우리 영혼을 바라보시면 안타까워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 기도해야 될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시험 들지 않도록. 기도하지 아니하면, 깨어있지 아니하면 시험 든다. 시험 들지 않도록 기도하자라고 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사단은 어떻게 하든 우리 성도가 시험 들게 만들려고 그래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주 사소한 것 가지고도 시험 듭니다. 넘어집니다. 그래서 쉽게 기도하지 않으면 이단에도 쉽게 빠져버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쉽게 하나님을 떠나버리기도 하고. 왜냐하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 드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주님은 위로하시는 그 말씀은 마음인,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라고 해서, 육신이 약해서 우리가 기도를 쉴 수가 있지만 그러나 시험 들지 않도록. 왜냐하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다 찾고 있는. <laughs> 할렐루야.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우리 팔 절로 구 절 말씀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구 절 말씀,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그러니까 어, 이 사단이, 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어, 삼킬 자를 어, 가끔 수정교회도 옵니다. 와가지고 다 누구를 잡을까? 근데 기도하지 않아. 그래 깨어서 기도하라라고 하는 말씀. 어, 기도는 우리를 깨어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오늘 그 제목의 말씀인데 기도가 축복입니다. 기도는 존귀한 자를만 존귀한 자가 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아, 베드로전서가 아니고 오늘 역대상 사 장 구 절 말씀. 역대상 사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아멘.
야베스라고 하는 말씀이 그 뜻이 수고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수고, 고통, 슬픔 그런 뜻. 야베스 하면 단어가 좀 좋게 보이는데 그 의미는 수고, 슬픔, 고통, 아픔 그런 뜻입니다. 그 어머니가 그 이름을 지었다라고 했어요. 어머니가 이름하여. 그래서 야베스가 태어날 때 그 남편에게 버림을 받았는지, 남편이 돌아갔었는지, 아니면 그 아이를 낳으면서 너무너무 난산해서 죽을 뻔했는지, 아니면 이상하게 이 아이를 가짐으로 인해서 어, 일마다 안 되고 막 어려움을 당하고 큰 고통, 어려움이 찾아왔는지, 그냥 그 아이 이름을 너 고통이다, 너 수고다, 아픔이다 그렇게 이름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그 아이를 부르면 뭐 김씨라고 그러면 김고통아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야베스는. 그러나 야베스는 기도로 이겨낸 사람이에요. 그러한 고통으로, 그런 아픔으로 태어났고 살아갔지만 기도로 귀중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야, 야베스처럼 그런 고통이나 그런 아픔이 없는 사람이 이 땅에 어디가 있겠습니까? 이런 아픔이 있고 이런 슬픔이 있고 이런 고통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통의 야베스를 떠나보내고 고통의 야베스가 아니라 이제는 존귀한 자의 야베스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슬픔이 사라지고 고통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고통의 야베스가 사라지고 존귀한 자신으로 변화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향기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향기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합니다. 기도는 기도와 간구, 간청인 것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때로는 하나님 앞에 떼를 쓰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우리의 신앙을 깨어있게 만듭니다. 기도는 더 나아가 우리의 고통의 삶이 축복의 삶으로, 존귀한 자의 삶으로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